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한우 번식우를 키우는 정홍대 회장님의 대림농장에 다녀왔습니다. 마침 사료를 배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옥수수와 담백피, 소맥피, 미강, 깻묵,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수입 조사료와 직접 재배한 친환경 볏짚, 거기에 당밀까지 더해서 정성껏 섞고 하루 숙성 발효시켜서 한우들에게 먹인다고 합니다. 한 번에 무려 3일치 분량을 만들어 놓는다고 하니까 보기 드문 귀한 장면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게 귀한 거지. 이렇게 해서 옥수수 집어넣고, 집어넣어서,
예. 옥수수, 소맥피, 담백피, 그 다음에 미강, 깻묵, 그리고 비타민, 예, 비타민 종류 여러 가지 소금, 예, 그래 집어넣는 거예요.
비타민,
집어넣어서, 예, 예, 배합비 맞춰가지고, 예.
볏짚에다가, 예. 지금 나오는 저거는 저거.
그거는 당밀, 당밀
당밀 참, 당밀. 배합한 거.
배합한 거, 예, 배양수.
배양수, 당밀 배합한 배합수 해가지고 지금 이거 소 먹이 여물 지금, 예.
예, 예, 예. 이래가 이제 나가 발효시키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며칠 만에 주는 거예요?
아, 하루 지나서, 예, 하루 지나서 사흘 동안 주는 거예요.
하루 지나서, 24시간 숙성시켜서. 아, 3일에 한 번씩 이거 배합 섞는 거야?
예.
아.
그래.
그러니까 아니, 기사도 이거 끝나야 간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 영상이나 찍으려고 내려왔어요.
아, <laughs> 잘했습니다. 나 처음에 얼굴 못 봤다 나중에 봤어요.
이거는 우리가 이거 일반적으로 보기 쉽지 않지.
아, 그럼요. 아, 이거 하는 집도 안 많습니다.
이게 지금,
공장 외에는.
이거 지금 한우 지금 저기 사료 지금 배합하는 거죠.
예. 예, 한우, 번식우 사료 배합하는.
한우 번식우?
예.
한우
새끼 놓는 소. 새끼 놓는.
한우 번식우. 그러니까 한우도 어떤 거에 따라서 배합 사료가 달라지는구나.
아, 그거 달라지죠.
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여기 오면서 뭐만 넣었어요? 여기 들어간 거? 여기 옥수수가 보이고, 네.
들어간 거, 옥수수, 그 다음에, 소맥피, 그래, 예, 예, 밀가루 껍질, 예, 소맥피, 그 다음에 옥수수 껍질, 담백피, 옥수수 껍질 딴 말하면 담백피, 그 다음에 미강, 그 다음에 살겨, 미강이 살겨요.
소맥피? 소맥피. 옥수수 껍질, 담백피, 예, 담백피, 미강. 아, 맞아요.
예, 예, 예.
맞아요.
그거, 그리고 비타민 네 종류, 비타민, 예, 예.
비타민. 네, 네 종류의 비타민.
그 미네랄이라고, 비타민하고 미네랄하고 네 종류.
네. 네.
그리고,
볏짚.
물 발효시킬 때, 볏짚하고 이제 조사료라고 이제 수입풀.
그렇지, 그렇지. 어쩐지 파릇파릇한 게 저게 수입풀이구나.
예, 예, 수입풀 하고 이제 우리 볏짚하고 섞어서 넣고.
네네네.
예, 그리고 예, 당밀을 발효시켜서 배양수를 만들어 가지고, 예, 예.
그다음에 당밀에다가 또,
그래서 잡아넣습니다. 잡아넣었다가 이제 하루 정도 놔뒀다가 또 이제 발효시키고 해가지고 그 다음 이틀째 되는 날부터 사흘 동안 먹이는 거예요.
네네네. 영양이 뭐 풍부해서 이거 먹으면 뭐 다른 거 안 줘도 되겠네.
아, 그러면요. 충분합니다.
아, 지금 작업하는 게 이게 지금 3일치라고 그러셨죠?
예, 3일. 우리 이제 자기들 농장에 맞는 수량을 이제 맞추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소에 대한 것을 이제 하루를 먹일지 이틀 먹일지 사흘 먹일지 이런 걸.
맞아요. 맞아, 맞아. 이것도 너무 놔두면 상할 거 아니야.
예. 아, 그럼 상하죠. 아, 근데 발효시키면 안 상합니다.
그렇긴 한데, 발효니까 상하진 않지만, 그래도.
예. 예, 예. 이제 안전하게 이제 하려고. 예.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안녕. 여기 지금, 아, 왜 저기 나 들이받으려고 쫓아와서? <laughs> 어? 쫓아와서 들이받으려고? 널찍널찍하게 해서 지금, 키우고 계십니다. 아주 한가롭게, 오케이. 오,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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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정성과 과학이 함께 담긴 사료를 먹고 자라는 대림농장의 한우들, 건강하게 자랄 수밖에 없겠죠. 평소 쉽게 볼 수 없는 사료 배합 현장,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정직한 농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